아니 잘 지키고 있다가 폭식증 도대체 어떻게 고치는지 모르겠어요. 방금 파리바게뜨. 그래서 빵 딱 세 개만 사오고 그만 두는데 또 씨유 편의점 가서 이렇게 사왔어요. 근데 배가 진짜 부르거든요? 근데도 막 먹으려고 해. 아, 이거 어떻게 절대 고치지? 진짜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새로 나온 황치즈 버터바인데 너무 달고요. 황치즈 맛 안 나고 너무 달고, 이거는 메타몽? 뭐 블루베리 롤케이크 같은 건데 못 참고 사온 연세우유 말차 초코 크림빵. 이거 생각보다 큽니다. 제가 말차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아, 딱 봐도 약간 식물성 크림 느낌이 나죠? 이거 얼려가지고 엘프곱해도 맛있다고 하던데 얘는 이렇게 뜯어져 있었고요. 원래 먹어볼게요. 음, 그러네. 말차 크림 진한 말차가 아니고 진짜 좀 연한 녹차 아이스크림. 초코칩이 맛있어요. 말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실망할 것 같고 저처럼 말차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약간 달달한 말차예요. 근데 맛은 있습니다. 느끼한 크림이어서 조금 그러긴 한데 맛은 있어요. 아니 이번에 라라스윗 저당 고구마 크림 소금빵도 나왔어요. 아, 이거는 진짜 고구마는 진짜 못 참거든요. 이거 라라스윗 고구마 엄청 맛있잖아요. 고구마 아이스크림. 음, 근데 아이스크림 그 라라스윗 아이스크림 맛은 아니에요. 음, 진짜 안 단데? 이런 거는? 음, 저번에 옥수수는 엄청 맛있었는데. 에프급 해볼게요. 에프급 하니까 겉에가 좀 바삭해지긴 했어요. 음. 근데 고구마 맛이 많이 안 나요. 고구마 맛인지 모르겠어. 인절미를 먹어볼 걸 그랬어요. 옥수수는 진짜 맛있었거든요. 어? 안 찍어져요. 이렇게 먹어야겠다. 야, 그냥 너무 단 말차인데? 달달한 말차예요. 음, 말차 맛도 안, 많이 안 나고. 음, 이거를 먹어볼게요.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 근데 이렇게 슈가 파우더 같이 엄청 부드러워 보여. 잠시만요. 반갈 부족하게 갈라지네. 음, 음, 촉촉한 빵은 아니네요. 음, 빵피가 퍽퍽하다. 소금 우유 맛은 모르겠어요. 그냥 달달한 크림빵인데 빵피는 퍽퍽한. 아, 지에스 사 먹을걸.
아, 이건 별론데요. 둘 다 둘 다 별론데? 새로 나온 서울우유 초코크림빵 지에스고요. 감땅쿠키. 감땅쿠키 이것도 새로 나온 과자인데 이거 맛있다고 해서 좀 사봤고요. 오랜만에 허술드 생크림빵 먹고 싶어서 재고가 마침 집 앞에 있길래 이렇게 사왔습니다. 아, 감땅쿠키를 하나 먹어볼게요. 음, 포장은 이렇게 돼 있고요. 몇 개야? 이, 삼, 사, 여덟 개인가? 아, 여덟 개구나. 여덟 개 이거 이천 원인가 이천오백 원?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 이디야 그거랑 비슷, 이디야 그 쿠키랑 비슷하다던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엄청 얇다, 쿠키가. 음, 감자 크래커 맛이고 생각보다 안 짜고 안 달아요. 근데 맛있어요. 맛있나요? 그냥 있으면 먹을 듯? 아니, 요즘 빵집에도 맛없는 빵이 많, 많이 적어서 요즘 진짜 와, 엄청 묵직해. 진짜 역시 얘는 빵빵이에요. 저번에 그냥 우유 생크림빵 때도 느꼈지만 와, 묵직하다. 반 잘라볼게요. 와, 아니 크림 미쳤다. 크림 왜 이렇게 많아요? 진짜 너무 많다. 대박이다. 이거 좀 연한 초코 맛, 우유 맛이라던데 저 그런 맛 좋아하거든요. 크림 진짜 너무 많다. 음, 진짜 딱 그러네요. 진한 초코 크림 아니고 연한 초코 우유 크림. 빵은 부드럽고요. 나쁘진 않은데 그리고 엄청 달다. 그냥 약간 제티 맛이에요. 제티 맛. 아이고, 스티커 있다. 아, 또 얘 나왔어. 얘도 비슷해요, 크기가. 크기 비슷하고 얘도 안에 묵직하고 근데 서울우유가 살짝 더 큰 것 같기도 하다. 아, 얘 얼먹도 궁금하긴 한데 저 부드럽게 먹는 걸 좋아하긴 해서 이렇게? 이렇게 비교하면 진짜 비슷하죠. 음! 아, 밑에 이거 치즈케이크 같은 거 있고. 그래, 이 맛이었지. 리틀잼 딸기맛. 맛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크림빵은 연세우유가 좀, 좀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저녁은 가든의 플레인이랑 꼬모맨션에서 쫀득빵 시켜가지고 이거는 말차고 이거는 황치즈 가나슈, 이거는 라즈베리 그릭 뭐지? 라즈베리 요거 그리핀인가? 조금씩 잘랐는데 지금 냉동된 상태긴 한데 아까 조금씩 먹어봤거든요. 한 입씩. 근데 빵피는 쫀득하고 밀가루 맛은 안 났어요. 음, 빵피가 쫀득, 쫀득한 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빵피가 얇-, 얇은 편? 말차도 좀 진한 편? 달달과 씁쓸의 딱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 딱 적당한 말차. 일단 꼬모맨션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은근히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쫀득빵을 많이 먹어본 건 아니지만 여기 쫀득빵 맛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얘 초코 코팅 있는 거는 일단 초코 코팅이 약간 입안에 남는 초코고 산미는 그렇게 있진 않은 편? 잼이 의외로 달아요. 상큼한 게 아니고. 초코 코팅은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냥 황치즈 가나슈. 이게 가나슈인데 지금 제가 조금씩 잘라가지고 너무 작다. 음, 잠시만요. 음, 가나슈는 맛있다. 뭔가 단도 아니고 짠도 아닌 황치즈. 뭔지 아시죠? 그 황치즈 가루 맛. 이건 가든에 전자레인지 돌렸는데 엄청 바스라질 것 같거든요. 아, 이게 따뜻하게 먹는 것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엄청 보들보들 보슬보슬해져요. 그럼. 잘 못 참고 흑백샌드 모찌도 가져왔는데 이거는 삼 등분한 거거든요. 근데 얘는 커서 한 입에 다 못 넣고 약간 따로 먹어야 돼요. 근데 얘가 당도가 제일 있는 편이라서 좀 걱정했는데 그렇게 많이 달진 않아요. 일단 초코 가나슈도 막 달달한 초코 아니고 약간 다크 초코 느낌이고 어, 밑에는 플레인가? 어쨌든 밑에도 안 달고 근데 아마 쿠키가 좀 달았던 것 같아. 이게 화, 그 가, 화이트 가나슈랑 초코 가나슈? 음. 아, 그러네. 가운데가 달고 위아래는 안 달아요. 맛있다. 약간 쿠키 식감은 눅눅하거든요? 음, 쿠키가 달아. 근데 얘는 밑에 위아래는 별로 안 달아서 중화시켜줘서 딱 적당해. 저는 쿠키, 쿠키 부분이 맛있어요.
하, 그렇게 먹고 싶진 않은데 일단 사왔거든요. 이건 절반만 먹을 거거든요. 이렇게 소보로 같이 돼 있고 비스킷 빵이고 밑에는 뭐가 있어요. 이렇게 뭐가 있고 관심이 없고. 어 근데 평소 연세 우유 빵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 좀 작네 크기가. 딱 절반만 쪼개보겠습니다. 이게 다른 빵들과 다르게 약간 결이 달라서 절반을 못, 못 찢었거든요. 아, 이렇게 돼버렸어. 와, 크림 봐. 나는 좀 작은 거를 먹어볼게요. 이거 크림이 무슨 헤이즐넛 무슨 크림이잖아요. 근데 다른 애들보다 크림 질감 좀 질감이 좀 있는 느낌? 빵이 달아요. 크림이 느끼하다고들 하던데 왜 그런지 알 것 같다. 이거는 좀 그저 그래요. 애매해요. 페레로 로쉐 이런 맛은 아니고 그냥 아, 이거 뭐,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아무튼 그래요. 네. 일단 이거는 매일우유 소금 롤케이크. 오! 엄청 하얘. 오, 빵이 엄청 부드러워요. 크림은 진짜 우유 크림인데 달달한 우유 크림인데 살짝 짠맛이 나는? 음! 근데 이건 빵이 진짜 맛있다. 삼분할. 아, 빵이 진짜 맛있는데요? 크림은, 크림은 너무 달아요. 음. 그래도 맛있지. 이거 사과잼 생크림 신상인데. 아니, 크림 브륄레가 신상인데 그거 오늘은 그게 없네. 야, 이거 연세우유 잘 나간다. 저기 요거부터 먹어볼까? 이게 궁금하니까. 두바이. 이거 새로 나왔는데 뭘 먹어봐. <laughs> 네, 네, 이거 먹어본다. 음! 음, 잠깐만. 음! 근데 확실히 그 찹쌀떡 느낌이고 안에 카다이프가 음, 잘 씹히긴 하고. 근데 피스타치오 맛은 크게 안 나. 초콜릿 맛이 많이 나. 겉에가 초콜릿이라서. 피스타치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쉽겠지만 초콜릿 먹고 싶은 사람은 괜찮겠다. 음, 저 한 입만 더 먹어도 돼? 음, 카다이프가 진짜 괜찮네. 카다이프 quality good. 이거 먹어볼게요. 저번에 먹은 것 같거든요. 근데 모르고 또 샀어요. 근데 확실히 크림이 식물성 크림이긴 한데 맛 자체는 편의점, 편의점스러운 맛이 있지만 조금 더 퀄리티 있는 그런 맛. 오늘 운동 끝나고 집에 오는데, 아, 편의점에 집 앞, 이제 집 밑에 편의점에 있으면 사고 없으면 사지 말자, 운명이다 하면서 갔는데 또 있어요. 마침 촉촉스 반가를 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자세히 보면 그 바닐라빈이 박혀있고 여기 밑에는 치즈케이크. 근데 이게 빵피가 캐러멜 빵피래요. 음! 근데 제가 치플레를 엄청 맛있게 먹었거든요, 예전에. 맛있는데? 이게 어떻게 맛없다? 이거 평 안 좋았던 사람들은 이게 좀 과하다고 했나? 느끼하다고 했나? 그랬거든요? 그 크림이 진짜로 바닐라빈 커스터드 크림 맛이 나요. 빵피는 뭐 연세우유 빵피. 여기에 치즈케이크가 있죠, 지금. 여기 밑에를 먹을게요. 치즈케이크가 살짝 안 어울린다. 이 캐러멜 빵과 이 크림과 치즈케이크가 살짝 안 어울려요. 그 크림이랑 빵 자체는 저는 되게 맛있는데, 그냥 제가 치즈케이크를 안 좋아해서, <laughs> 안 좋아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이 빵 자체 되게 잘 나왔는데? 맛있는데? 음, 고급진 맛이라 했거든요? 진짜 평, 평소 연세우유보다 그 살짝 고급진 맛을 한 스푼 추가한 맛. 진짜 맛있는데? 나는? 또 사 먹을 거냐? 또 사 먹을 정도는 아니다. 전자레인지 돌-, 돌리라고 돼 있긴 한데 안 돌리고 그냥 먹을 수 있나? 아, 아하. 이거는 카다이프가 원물 맛이 아닌데? 잠깐만요. 카다이프가 원물 맛이 아니고 그 아이스크림 맛이 나는데, 잠깐만. 그 카다이프가 바삭바삭하긴 한데 음, 수분기가 없어서 퍽퍽한, 퍽퍽한 카다이프? 사실 이거 브라우니가 맛있다고 했는데 브라우니도 그 준초콜릿이거든요? 근데 그 맛, 코코아 맛 나는 준초콜릿 맛. 음. 아, 이건 별론데? 그 쫀득 찹쌀떡이 훨씬 맛있어요. 아, 이거는 별로다.